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혼하고 싶다라는 책에 대한 내용과 제 생각을 같이 정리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일 장 칠 절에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진정한 헌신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누군가한테 끌릴 때 섣불리 다가가서는 안 되고 그가 헌신할 줄 아는 사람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육체적으로 끌리는 것에 우리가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의 삶 속에서 헌신의 증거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한 교회에 꾸준히 다니고 있는지, 오랜 친구들이 있는지, 가족들과의 관계는 어떠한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한 교회에 오래 다녔다는 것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에 교회가 많고 교회 안에도 문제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한 교회에 다녔다는 것은 최소한 자기 마음이 들지 않을 때마다 교회를 옮겨 다니지는 않았다는 뜻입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도망가지 않고 헤쳐나가려는 노력을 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가족에게 헌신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것입니다. 내가 이 사람을 책임져야 한다는 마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지켜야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결혼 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혼은 어찌 보면 고난의 연속입니다. 고난 속에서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를 서로 의논하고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프거나 짜증나는 상황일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힘든 상황에서 일관된 모습을 보이기는 어렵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힘든 순간에 실수를 했다가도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회개를 할 수 있는지, 용서를 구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배신이나 가족의 위기, 사람들과의 논쟁이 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또는 기분에 따라 행동이 바뀌거나 짜증을 사람에게 쏟아내는 사람이 아닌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물론 결혼 전에는 다 알 수 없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면서 헤어지는 커플들이 많은 이유도 서로에 대한 주장만 내세우고 양보하지 않거나 서로가 생각하는 조건에 맞지 않아서 헤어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같이 힘든 상황을 겪어보는 것이 좋겠지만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친구들이나 가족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실 저도 결혼하고 맞지 않은 부분 때문에 힘든 시간이 많이 있었지만 서로 맞춰가려고 노력하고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다 보니 이해하고 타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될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변화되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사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죄를 진정으로 회개하고 주님처럼 살기로 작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크리스천 청년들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면 어려운 역경과 고난도 기도로 믿음으로 헤쳐나갈 수 있게 되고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배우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연약한 그릇이 아닌 강하고 담대한 그릇으로 빚어나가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준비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